김동연 경기도지사의 핵심 공약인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 김 지사는 자신의 임기 내에 경기북부특별자치도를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경기도지사직 인수위원회가 북도 출범 목표 시점을 이천이십육 년으로 잡았습니다. 이지훈 기자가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 제구 회 지방선거에선 경기 북부 특별도지사를 선출할 수 있을까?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출범 목표 연도가 사 년 뒤로 잡혔습니다. 민선 팔 기 경기도지사직 인수위원회가 경기북도 출범 마스터플랜을 내놓았습니다. 인수위가 밝힌 추진 방안은 이렇습니다. 먼저 특별자치도 추진단을 구성합니다. 이어 국회와 정부 부처, 지자체, 시민사회 등이 참여하는 거버넌스를 구축합니다. 북도 설치에 기울어지고 있는 주민 여론. 이를 위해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 토론회와 공청회 등을 통해 주민 공감대를 형성할 계획입니다. 이후 주민투표 등으로 주민 의사를 확인한 후 국회에 특별법을 발의한다는 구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도민들의 공감대 형성이죠. 그러니까 경기북부 특별자치도가 필요하다는 데 대해서 우리 도민들이 전폭적으로 공감해주고 찬성해주고 동의해주는 그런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한편 김동연 지사는 취임 초부터 북도 설치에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올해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기본계획 등이 담긴 연구용역 발주 예산 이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도의회에서 다음 달 추경안이 통과되면 일 년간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김동연 지사가 경기 북도 설치를 주장하는 가장 큰 이유는 북부의 성장 잠재력입니다.
저희가 지금 계획하는 대로 경기 북부가 설치되고 발전 계획을 성취할 수 있다면 가까운 장래에 대한민국 성장률 일, 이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건 저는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을 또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첫 단추를 꿰은 경기 북도 설치. 오십여 년간 묵혔던 이슈가 결실을 볼 수 있을지, 주민과 지자체를 어떻게 설득해내느냐가 최대 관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